Let me tell you, baby, uh, don't need no diamonds on my body, got no green in my eyes. Can you feel me? Yeah. Get a brand new Bentley. Uh, I tell you now, it makes no difference. Just want all of your time. Yeah, yeah, yeah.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미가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데빌 메이 크라이 에이치디 콜렉션 그 일 편 미션 십칠
Let's rock, baby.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파워업부터 하자. 엑스트라에서 데빌스타 퍼플 오브를 사서 데빌 트리거 게이지를 올려주고, 아니야 너 가. 미션 세븐틴 패트릭 메멘토 스위스 드래곤. 자, 시작하면 어떤 방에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 저희가 열쇠를 얻고 으어했던 곳이랑 닮지 않았나요? 나만 느끼는 건가? <laughs> 아니면 말고요. 걔는 중간에 이런 게 없었지, 이런 것도. 그리고 책을 조사하셔서 왼쪽에 이걸 드러내게 합시다. 그리고 들어간 다음, 아, 플라즈마 저! 그 다음에 문으로 들어갑시다. 이게 노멀 난이도에선 프로스트라는 얼음 속성의 악마가 등장해서 그걸 이프리트로 때리면 쉽습니다만 저희는 easy automatic mode라서 이러고, 이러는 거예요. 아, 그만 나와! 아, 그냥 가야겠다.
여기로 가시면 불덩이가 날라오는데 제가 쏘는 거거든요. 제, 저거를 세 번 반사시키면 되는데 여기는 easy mode라 한 번만 반사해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뒤로 돌아가서 빙글빙글 돌려줍시다. 왼쪽 스틱을 빙글빙글 돌리면 만화경에 돌아가고 이렇게 맞춰주면 달빛이 보이면서 구슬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걸 어떻게 먹느냐? 저기 번개가 칠 때마다 으악! 안 돼! 번개가 칠 때마다 발판이 보이고 있죠? 거기로 가시면 됩니다. 우와, 무서워라. 퀵실버. 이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아이야! 아우, 진짜 카메라 정말. 아, 정말 이 사람. 호이샤! 이제 왼, 새길로 빠져서 문에 퀵실버를 받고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넬로 안젤로와 마지막 싸움을 하게 될 거예요.
A man with guts and honor. I like that. But it's a shame you serve Mundus.
보시면은 단테랑 비슷한 얼굴을 하고 있죠? 뭐 아직 아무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 아 따가워, 아 따가워, 따, 따가워, 따가워, 따갑다고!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카메라가, 아, 야, 카메라 때문이야, 이거! 아, 따가워. 마지막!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해라! 아야! 아, 끝! 보시면 단테의 것과 똑같은 아뮬렛이 나와있죠? 즉, 둘은 형제. 저 죽은 쪽이 단테의 형 버질입니다.
Vergil, Dante, happy birthday.
Wow. I want chocolate. No, I want chocolate.
Trish, Vergil has been defeated.
어? 트리시, 너 이 자식! 문두스의 성기는 쪽이었냐! 이런 개, 거지 같은,
Yes, Master.
이런 개자식을 만나! 우리 편인 척하더니! 아휴. 사실 이게 시리즈별로 배우는 시, 순서별, 숫자 순서별로 하는 거라서 그렇지 삼 편을 먼저 하고 일 편을 나중에 했으면 이 버질이 누구인지 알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숫자 순서대로 한다고 했으니까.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